어린이 셜록홈즈 주홍색 연구 십오 화 알칼리 평원에서 상. 원작 아서 코난도일, 글 태오, 오디오 제작 마고스튜디오. 사건의 범인 제퍼슨 호프의 이야기를 하려면 이 사건으로부터 삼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 제퍼슨 호프가 바로 등장하는 건 아니지만 여기서부터 말하지 않으면 이 사건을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렵거든. 아무튼 삼십 년 전 미국의 거대한 사막에서 벌어진 이야기를 시작해볼게. 알칼리 평원이라는 아주 거대한 평지에 넓은 사막이 있었어. 흰색 소금이 뿌려진 듯한 그 사막은 너무 험해서 아무도 살지 않았지. 심지어 짐승들조차도 별로 눈에 띄지 않을 정도였어. 가끔씩 인디언들이 나타나긴 했지만 그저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 위해 지나갈 뿐이었지. 그렇게 아무도 없는 사막의 구석을 누군가 지나가고 있었어. 그의 이름은 존 페리어라고 했지. 나이는 사십 대? 아니 육십 대? 몇 살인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양쪽 볼이 푹 파여 광대뼈만 보이도록 말라 있었어. 피부는 햇볕에 타 짙은 갈색이었고 머리카락과 턱수염에는 하얀 새치가 드문드문 나 있었지. 기다란 총을 지팡이처럼 잡고 기대어 서 있었어. 서 있는 것조차도 힘들어 보였지만 그와 달리 눈빛만은 번쩍이고 있었지. 존 페리어는 번쩍이는 눈으로 무언가를 애타게 찾고 있었어. 그래, 물. 엄청나게 목이 마른 채로 물을 찾고 있었어. 그는 물을 마시지 못하면 자신이 곧 죽으리란 걸 알고 있었지. 하지만 어디에도 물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어. 존 페리어 주변에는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조차 볼 수 없었지.
뭐, 이십 년 뒤 폭신한 침대 속에서 죽으나 당장 여기서 죽으나 특별히 다를 건 없겠지.
열심히 물을 찾던 존 페리어는 결국 포기한 듯 혼잣말을 했어. 그리고는 기다란 총과 어깨에 메었던 큰 짐가방을 땅에 털썩 내려놓았지. 그러자 큰 짐가방 속에서 아야 하는 소리가 들렸어. 세상에, 귀엽고 예쁜 얼굴의 여자아이가 가방 입구로 얼굴을 내밀며 페리어에게 말했지.
에이, 페리어 아저씨, 너무 아프잖아요.
미안해, 루시. 네가 있다는 걸 깜빡했구나. 많이 아팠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페리어는 가방 속에 있는 귀여운 아이를 밖으로 꺼냈어.
루시라 불린 아이는 다섯 살 정도로 보였지. 예쁜 신발을 신고 분홍색 옷에 하얀 앞치마를 하고 있었어. 이 거친 사막과는 어울리지 않았지만 참 예쁜 옷이었어. 그래서 더욱 눈에 띄었지. 반면에 루시의 얼굴은 너무 말라서 건강이 안 좋은 것처럼 보였단다. 하지만 가방 밖으로 나온 루시는 활기차게 움직였지. 페리어가 아이의 금발머리를 쓰다듬으며 걱정스러운 듯 물었어.
루시, 아직도 아파?
네, 아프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를 호 불어주세요. 우리 엄마는 늘 그렇게 해줬거든요. 어? 그런데 엄마는 어딨어요, 아저씨?
엄마는 먼저 가셨어. 그러니 좀 있으면 만나게 될 거야.
먼저 갔다고요? 엄마가 가겠다는 말 나한텐 안 했는데. 이상해요. 엄마는 옆집에 차 마시러 갈 때도 꼭 나한테 말하고 갔거든요. 그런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다니 정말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데 아저씨, 저 목 말라요. 아저씨 목 안 말라요?
아저씨도 목이 마르지. 조금만 더 참으면 물을 마실 수 있을 거야. 루시, 우리가 강을 떠났을 때 생각나지?
네.
그 강을 떠난 후에 또 새로운 강이 나와야 했거든. 그런데 나침반이 고장난 건지 지도가 잘못된 건지 뭔가 문제가 생겼어. 그래서 우린 좀 엉뚱한 곳에 있는 거지.
그래서 아저씨는 세수도 못한 거예요? 아휴, 얼굴에 먼지 좀 봐요.
<laughs> 그래, 멋있었어. 루시, 세수야 나중에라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단다. 하지만 물은 꼭 마셔야 해. 물을 마시지 못하면 사람은 죽게 되거든. 무, 물 때문에 벤도 할아버지가 그렇게 먼저 돌아가셨어. 다음엔 피트, 그 다음엔 맥그리거 부인, 다음엔 조니 혼스, 그리고...
엄마, 엄마, 엄마도 그렇게 죽은 거죠? 맞죠?
루시는 하얀 앞치마에 얼굴을 파묻고 엉엉 울기 시작했어. 페리어는 루시의 우는 모습을 불쌍하게 바라보다가 다시 말을 이었지.
그래, 맞아. 너와 나 이렇게 둘만 남았어.
난 이쯤에는 분명 물이 있을 것 같아서 너를 메고 여기까지 왔지. 그런데 아닌 것 같아. 한참을 찾아봤지만 여긴 도무지 물이 보이질 않는구나.
그럼 우리도 죽는다는 거죠? <laughs>
미안해. 그렇게 될 것 같아.
에이, 뭐예요, 아저씨. 좀 더 빨리 말해주지. 엄마를 한참 못 보는 줄 알았잖아요. 우리가 죽으면 엄마를 다시 만나는 거죠? 맞죠?
<laughs> 아, 그래. 당연히 만나지. 만나게 될 거야, 루시.
그리고 아저씨도 함께 가는 거고요. 그쵸? 엄마를 만나면 엄마한테 아저씨 이야기 잔뜩 할 거예요. 아저씨가 저한테 얼마나 잘해줬는지 다 말할 거예요. 그런데 아저씨, 천국까지 가려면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해요?
글쎄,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아.
존 페리어는 루시와 함께 먼 하늘을 바라보았어. 하늘에는 작은 점이 세 개 나타났지. 세 점들은 무척 빠른 속도로 이쪽으로 다가왔어. 그 점들은 세 마리의 대머리 독수리였지. 새들은 페리어와 루시의 머리 위로 원을 그리며 날더니 높은 바위에 내려앉아 두 사람을 지켜보기 시작했어. 페리어는 알고 있었지. 저 대머리 독수리들은 자기들이 죽기를 기다린다는 걸. 페리어와 루시가 죽은 뒤에 그 시체를 파먹으려고 말이야. 루시는 그런 페리어의 생각을 모른 채 대머리 독수리들을 가리키며 재미있다는 듯 말했어.
어, 저기 보세요, 아저씨! 엄청나게 큰 닭이 우릴 보고 있어요.
그래, 그렇구나.
그런데 아저씨, 여기 이 땅도 하나님이 만든 거예요?
뭐? 어, 그, 그래. 당연하지.
하나님이 우리가 살던 땅도 만들었죠? 산과 호수의 강도요. 어, 그런데 여긴 좀 달라요. 하나님이 만들 때 실수라도 한 것 같아요. 물도 나무도 없다니.
그래, 정말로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하나님의 실수라. 루시, 하나님께 기도라도 드려볼래?
네?
아직 잠잘 때가 아닌데요?
뭐 상관없어. 지금 하는 기도도 하나님은 괜찮다고 하실 거야. 예전부터 매일 잠자기 전에 기도를 드렸지. 그대로 하면 될 거야.
음, 그럼 아저씨는요? 아저씨는 같이 기도 안 해요?
아, 아, 난 어떻게 하는지 다 잊어버렸어. 아저씨가 루시보다 어릴 때부터 한 번도 기도를 한 적이 없거든. 하지만 뭐 지금이라도 괜찮겠지? 루시, 네가 기도문을 외우면 내가 따라할게. 그리고 같이 아멘 소리를 크게 하면 되겠지?
어, 알았어요. 그럼 같이 기도해요. 자, 이렇게 무릎을 꿇어요. 네, 잘했어요. 그리고 자, 손을 이렇게 깍지를 끼고 어때요? 기도하는 기분이 드나요?
존 페리어와 루시는 황량한 사막에서 머리를 맞대고 기도를 드렸어. 기도가 끝난 후 두 사람은 아주 높고 커다란 바위 곁에 그늘에 앉았지. 루시는 페리어의 어깨에 기대 잠이 들었어. 페리어는 잠든 루시의 얼굴을 한참 동안 지켜보았지. 하지만 사흘 낮과 밤 동안 제대로 쉬지도 먹지도 못한 페리어도 피곤에 빠져 잠이 들었어. 삼십 분쯤 지났을까? 저 멀리서 흙먼지가 피어올랐어. 흙먼지는 자꾸만 커져서 마치 먼지로 된 구름처럼 피어올랐지. 그 구름처럼 피어오르는 흙먼지 속에서 말과 마차가 모습을 드러냈어. 그리고 그 뒤로 총을 든 사람들과 수많은 남자, 여자, 아이들이 따라 걷고 있었지. 마차와 말을 탄 사람들, 그리고 걷는 사람들의 줄이 너무 길어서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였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큰 소리를 내며 다가오고 있었지만 페리어와 루시는 눈을 뜨지 못했어. 얼마나 피곤했는지 너무 깊은 잠에 빠져버린 거야. 두 사람은 정말 괜찮은 걸까?